네, 박사님, 그럼 간단한 자기소개랑 이 인공지능 기반 얼굴 정보 인식 기술에 대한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인간 로봇 상호작용 연구실의 장재윤 연구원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얼굴 정보 인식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사회 속에 많이 들어와서 많이들 들어보신 기술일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간의 얼굴의 형태를 경험을 통해서 기억을 하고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컴퓨터가 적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화한 기술이 얼굴 정보 인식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기술을 개발하시게 된 배경을 말씀해 주세요.
네, 현대사회에서는 개인 인증이 너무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본인 인증이 이루어지고 있죠. 하지만 흔히들 사용하는 지문인식 같은 경우에는 접촉식이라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본인이 혼자 사용하는 개인 디바이스의 경우에는 문제가 없지만 이제 모두가 같이 사용하는 공공적인 환경에서는 접촉식이라는 한계가 너무 명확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비접촉식의 영상 기반의 인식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해당 기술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하실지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얼굴 정보 인식 기술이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등의 인증 정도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외부 환경이 제한되지 않은 환경에서는 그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한계가 조금씩 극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한계가 완전히 극복되면 더욱더 많은 방향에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를 탑승했을 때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층의 버튼을 자동으로 눌러준다거나 매장에 입장했을 때 그 사람이 자주 사용하던 또는 자주 구매하던 물건들을 추천해주는 등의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얼굴 정보 인식 기술을 했던 인간 로봇 상호작용 연구실의 장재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사님, 그럼 자기소개와 치안 민원응대 콜봇 기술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저기 ETRI 공공안전지능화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방윤성 선임연구원이고요. 치안민원응대를 위한 콜봇 기술은 182 경찰민원 콜센터에서 이루어지는 반복되고 단순한 민원들을 AI 기술을 적용해서 좀 자동화해보자 이런 기술들이고요. 실제로 이 기술 안에는 저희가 그동안에 봐왔던 음성인식 기술, 음성 발화 기술, 그리고 이제 대화를 이해하고 분석하고 이제 맥락을 이해하는 기술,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기술 이외에 이제 향후에 사투리 인식이라든지 아니면 multi-turn 대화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추가적으로 개발돼서 포함될 예정입니다.
그럼 혹시 해당 기술을 개발하시게 된 배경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우리나라 저기 182 경찰 민원 콜센터 보면 한 200명 넘게 되는 인원이 전국에 있는 민원들을 처리하고 계세요. 너무 힘들겠죠. 그분들이 한 연간 300만 건, 그리고 하루에 한 80만 건 정도 이상을 처리하고 계신데, 그런 부분을 이제 AI 기술을 적용해서 좀 자동화하면 상담관들도 상당히 편하고 복잡하고 전문화된 민원 응대를 해야 되는 거에 집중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민원인 입장에서 보면은 24시간 언제든지 자기가 궁금한 거, 밤에도 갑자기 전화해서 내가 보이스피싱 한 것 같은데 어떻게 신고해야 되지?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고, 이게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상당히 기대 효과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해당 기술이 어떻게 우리 사회에 이바지하고 활용될 수 있을지 방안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은 지금 인공지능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는 인간이 해야 될 일을 하게 될 거고, 그러니까 단순한 것들을 좀 기계가 대신 해주면서 그것들로 나올 수 있는 시너지들을 인간이 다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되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이 기술은 질의응답 과정을 갖는 모든 시스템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보는 거는 이제 교육 분야, 그리고 관광 분야, 이런 데 정보를 바로 얻고자 할 때 언제든지 정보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분야를 중점적으로 더 확산이 될 거라 보고요. 조금 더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을 하게 되면 좀 더 다양한 분야, 그리고 이제 저희 영상 기술 같은 것과 포함되면 또 다른 것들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안민원응대 풀봇 기술을 설명한 방윤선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사님, 자기소개와 지능형 범죄 위험도 예측 및 대응 기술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국방안전 ICT 연구단 단장을 맡고 있는 이용태라고 합니다. 아울러 여기 지금 소개하려고 하는 지능형 범죄 위험 예측 및 대응 기술의 과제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 예, 이 기술은 또 경찰서에 신고가 들어오는 그 신고에 따라서 이 신고가 얼마만큼 위험한지 그리고 이 신고가 어떤 범죄로 넘어갈 수 있는지를 예측해서 경찰관에게 접수가 되고 이 정보가 현장에 있는 경찰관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어떤 살인 사건이나 뭐 사기 사건이 일어났을 때 거기에 관련된 인물들, 사건들을 조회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김대성이라는 인물이 조금 의심스럽게 발견이 돼서 그 사람에 대한 관련 인물들을 이렇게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치안 DB에 저장되어 있는 피해자, 피의자 혹은 기타 관련 인물들을 볼 수가 있고요. 좀 더 자세히 관련된 인물들을 볼 수도 있고요. 김대성과 관련됐던 사건 관계, 이러한 사건들이 있었다. 네, 사건 관계도 보고 사건별 인물들도 종합적으로 하이어라키칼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한 화면에 정렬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 인물들 중에서 또 의심스러운 인물들은 또 다시 추적해 나가서 각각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영미라는 여중생이 실종이 됐어요. 근데 왜 실종이 됐나 봤더니 이명순네 집에 갔다가 실종이 된 거죠. 근데 이명순은 가정폭력으로 신고도 몇 번 했고, 이명순네 아빠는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질렀던 범죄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의 인물관계를 가지고 앞에 분석을 해봤더니 가장 위험한 사람이 이경학, 그 다음 고난이, 그 다음 안준호가 위험하더라. 그럼 여기서부터 수사를 시작해 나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제안을 해주는 그런 것까지가 저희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해당 기술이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기술들은 조만간에 시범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경찰서에 직접 적용 시험을 하고 향후에 경찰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활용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경찰통신연구원의 이용태였습니다.